여태까지 고생해서 포천의 이 명장이 돼서 기쁩니다. 저는 모든 우리 옻칠 나전이란 게 옻칠이 전통적으로 내려온 거라 지금은 많이 사라지고 없습니다. 그래서 양성도 시키며 또 체험학습처럼 여러 와서 만들어서 직접 만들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체험도 한번 해보고 싶고, 이제는 모든 것이 나이도 나이만큼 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가르쳐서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직접 가지고 가는 작품들을 하나씩 가지고 있게끔 하고 싶은 것이 꿈입니다.